かして手加減してほしいのか？なんだ、私と遊びたいのか？
私の力見せつけてやろ
연기가 좋지 않군. 구천을 떠도는 혼이여, 나의 힘이 되어다오.
두렵다면 조율자의 권한을 통해 어긋난 섭리를 재구성한다. 일그러진 이 공간에 새로운 법칙을 부여한다.
네가 다음 상대야? 혼신의 일격. 어디 한번 받아봐.
고통을 즐겨라. 생의 마지막 감각일 테니.
고통 없이 보내주겠소.
결과는 정해져 있어.
눈으로도 쫓지 못할 것이외다. 어딜 보고 있소이까?
질싸움은 하지 않아. 올바른 길로 인도해주지.
조심하시오. 고통 없이 보내주겠소.
헛! 약골이랑 싸우기 싫은데.
타락한 기운이 느껴지는군.
내게 맡기시오. 눈으로도 쫓지 못할 것이외다.
감히 가로막는 거냐? 처형의 시간이다.
제가 당신 곁에 있습니다.
두려움에 떨고 있군. 모두의 증오가 너희를 처형하리라.
여기까지 쫓아오다니. 하! 맹세합니다. 놓치지 않을 겁니다. 내리어라, 꽃의 검이여.
トリコアトリートスグエリシオドライバーファニーハロウィンイケイケドンドン。
친한 척은 모두에게 적의 숨을 끊어내. 힘을 나눠줄게.
연기가 좋지 않군. 영이 깃든 검으로 베지 못할 것은 없소.
청장 권한으로 명령한다. 최대 출력으로 공격하라!
이 힘을 보아라.
고통 없이 보내주겠소.
지옥의 문을 열어주마.
헛! 하! 저를 온전히 믿진 마십시오.
내게 맡기시오.
헛!
아픈 건 저기야.
질색이라. 헛! 손을 잡는 건 지금뿐입니다. 무너져 내려라. 두 번 다시 일어나지 못하도록.
조심하시오. 눈으로도 쫓지 못할 것이외다. 너희는 누구냐? 당신과의 악연은 이만 끝내도록 하지.
어, 좀 쉬고 싶다.
맡겨주시오. 어딜 보고 있소이까?
일단은 살아나. 저애만 죽으면 끝인가? 어둠이 때로는 구원이 되기도 하지.
혼돈이야.
물러나라, 떨거지들.
네가 다음 상대야? 혼신의 일격. 어디 한번 받아봐.
너의 명은 여기까지다. 지옥의 문을 열어주마. 아픈 건 도와줄래?
질색이라.
끝장낼게. 한판 붙어줄게.
빛나는 자여, 기적을.
약골이랑 싸우기 싫은데.
어, 좀 쉬고 싶다.
누구 없나?
나만 믿어.
목숨을 거둬주지.
서쪽의 짐승이여.
몸 좀 풀어볼까? 승부를 내겠어. 궁극 오이!
죽음을 두려워 마라. 미래를, 승리를 쟁취하라. 난 무너지지 않는다.
너희는 누구냐? 당신과의 악연은 이만 끝내도록 하지.
너 정도 수준에게 질 수는 없지!
なかなかやるな。ちょっと厄介な相手だな。今ならまだ引き返せるぞ。黒き炎よ、すべてを飲み込め。
손을 잡는 건 지금뿐입니다.
승부다.
저리 비켜. 지금이다.
なかなかやるな。
조심하시오. 눈으로도 쫓지 못할 것이외다. 고통 없이 보내주겠소.
때가 됐다.
나만 믿어.
争いは避けたいんだけどな。
무릎 꿇려주마.
내게 맡기시오. 어딜 보고 있소이까?
고통을 즐겨라.
생의 마지막 강타를 테니.
눈으로도 쫓지 못할 것이외다.
퍼랜드의 영광을 위해 모든 걸 바쳐라. 집중해라.
なかなかやるな。なかなかやるな。
一 時撤退だ。
연기가 좋지 않군. 영이 깃든 검으로 베지 못할 것은 없소.
과연 닿을 수 있을까?
よし、なら行ってみようか。
때가 됐다.
명령하지 마.
仕方ないな。
가볼까요? 죽음이 깃든 땅으로.
고통 없이 보내주겠소. 내게 맡기시오. 눈으로도 쫓지 못할 것이외다.
ふん、また戦いか。
승부다.
시끄러워.
가로막는 적들을 파멸과 공포로 물들여라. 무릎 꿇려주마.
조심하시오.
어딜 보고 있소이까? 집중해라.
なかなかやるな。なかなかやるな。
너희는 누구냐?
一時撤退だ。
고통 없이 보내주겠소. 조심하시오. 구천을 떠도는 혼이여, 나의 힘이 되어다오.
よし、なら行ってみようか。これで最後だ。エクストラスキル黒煙。はあ。
눈으로도 쫓지 못할 것이외다.
저와 함께 하실 준비는 되었습니까? 당신의 긍지를 부숴드리죠.
내게 맡기시오. 고통 없이 보내주겠소.
今ならまだ引き返せるぞ。くらえ。
죽은 네 동료가 널 기다리고 있어.
어딜 보고 있소이까?
보았습니까?